그 약속한 시간이 약 10여 분 남짓 남았는데 혹시 여러분들께서 오늘 들었던 법문이나 수행의 과정 중에 궁금하셨던 점이 있으시면 질의응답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의응답이 조금 연장이 되어서 5시를 넘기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 시간 약속이 있거나 그 장소를 이동해야 하는 이유가 있으면 편안하게 장소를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5시를 앞두고 약 7분 정도 시간이 남았습니다. 자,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신지요? 질문이 없으시면 여기서 회향하고 마칠까요? 질문 있으십니까? 네.
연민의 수행을 할 때요.
네.
그 연민의 내용을 더 세부적으로, 더 심층적으로 해도 되나요?
네. 네. 하셔도 됩니다. 네. 네.
예를 들어서 실직을 했거나 아니면 이혼을 했거나 아니면 취업을 못하는 학생들이 많은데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들의 이제 고통받는 요소들을 그 표상으로 이끌어내시면 됩니다. 네.
그럼 그 대상자와 같이 명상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같이 명상을 하게 되면요.
만약에 취업을 못하는 학생과 상담을 했는데 상담이 끝난 다음에 그 학생과 같이 취업을 못한 거에 대한 같은 연민의 명상을 수행하실 때 그래도 되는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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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는 연민의 주제를 직접 다루는 것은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대상에 대해서 이미 이제 상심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요. 그때는 평정관을 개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존재들이 경험하는 모든 성공과 실패는 그런 업의 소산이라는 것. 내가 잘못해서도 아니고 주변 존재들이 잘못해서도 아니고, 내가 지녀왔던 그런 선업 공덕의 부족으로 혹은 선업의 공덕이 아직 무르익지 않아서 그 과보가 무르익지 않아서 잠시 지연될 뿐이다 라고 그렇게 마음을 균형을 잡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표상이 잘 안 떠오르나 봐요.
네, 괜찮습니다. 표상은 까루나 자나라고 하는 그 선정에 입정하기 위해서 이제 그 고정된 표상을 요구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모습이 이제 실제 고통받는 모습으로 떠올라도 되고, 지금처럼 단순히 연민의 마음을 개발하는 차원이라면 그 존재의 고통이라고 하는 지각만 일으키면 됩니다. 우리들이 이 존재가 이러한 질병에 처하면 이런 고통을 경험할 것이다 라고 하는 지각 정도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분명한 표상으로 드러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예를 들면 그가 이제 병상에 누워서 고통받는 모습들을 이제 마음속으로 어릿하게 그려낼 수 있으면 그것으로 족합니다. 자, 다른 질문 있으신지요?
수행하다가 중간에 이제 약간 연민심을 이렇게 하는데요.
네. 네.
그 이제 표상이라고 할까?
네.
모르겠는데 제가 이게 이렇게 하얀
네.
이렇게 이제 떠올랐다가 사라지고 그러거든요.
음, 음.
그런 현상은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
네. 뭐, 빛으로 드러납니까? 아니면 그냥,
하얀 연기, 하얀 연기처럼
예. 그것은 그냥 무시해 두셔도 됩니다. 예, 때때로 자신이 이제 한 가지 선업의 마음을 개발할 때요, 과거에 자신이 같은 종류의 선업을 쌓았을 때 함께 업력으로 저장됐던 지각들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눈으로 보이는 것은 아니지만 그 마음의 차원에서 기록해두었던 그런 업력들이 드러날 수 있거든요. 예, 그런 것들은 큰 의미를 갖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있는 그대로 두셔도 괜찮습니다.
수행하다가 아니면 이제 명상을 하든지 염불을 하든지 그럴 때 이제 이렇게 좋은 생각이라 그것 표상이라 하나, 그냥 이렇게 몸이 좋은 현상, 저는 약간 확실하게 표현은 안 돼요.
네, 네,
근데 이제 느낌이 이제 이렇게 이마라든지 이제 그 내가 뭐 이거 집중하고 있는 거, 특히 이마 쪽 미간에 이렇게 자꾸 이렇게 스물스물하는 느낌이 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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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것들은 보통 이제 실제로 느껴지는 감각이라면 자신의 이제 집중의 힘으로 4대 요소들이 조금 두드러지는 현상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것이 이제 집중이라고 하는 마음의 상태 혹은 고요라고 하는 마음의 상태와 함께하기 때문에 그런 경험이 썩 나쁘지 않습니다. 이제 그것은 이제 마음이 이제 물질에 이제 모여서 적용이 될 때 4대 요소들이 좀 그러한 삼매의 힘을 의존해서 특별하게 변화를 합니다. 예, 그 정도로 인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스님, 저 같은 경우는요, 특별히 명상을 하거나 하지 않을 일반적인 상황에서 이제 저의 슬픔 또는 다른 이들이 어떤 슬픈 그 안타까운 상황이 생기면 이쪽에 어깨에 있는 굉장히 찌릿하게 느낌이 와요.
네.
그냥 명상을 하는 상황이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경우에 그런 거는 그냥 어쩌다 한번 있었던 경험이 그 다음에 비슷한 상황에서 반복이 되는 건가요?
음, 음, 음. 네. 그 통증 같은 증상인가요? 아니면,
통증이라기보다는 굉장히 뭔가 흐르는 느낌.
아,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몸을 생산해내는, 이제 물질을 생산해내는 조건은 네 가지가 있는데요. 깜마라고 하는 업이 생산해내는 물질이 있고요. 찌따라고 하는 마음이 생산해내는 물질이 있고, 이제 그리고 우뚜라고 하는 기후, 온도가 생산해내는 물질이 있고, 그 다음에 아하라라고 하는 영양소가 생산해내는 물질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들이 특별히 이제 좀 강한 성분의 그 마음의 어떤 한 유형을 일으키게 될 때 특별한 이제 물질들이 생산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부분 그러한 물질들은 이제 하다야 와투라고 하는 심장토들을 주변으로 해서 생성이 되는데, 그것이 예를 들어서 이제 몸 외부로 빠르게 전파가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수행을 할 때 삐띠삼보상가라고 하는 환희, 희열이라고 하는 깨달음의 요소들이 생겨나면 아주 좋은 물질들이 강력하게 생겨나서 온몸에 퍼져나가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런 종류의 물질을 찌따사 루파라고 부릅니다. 마음을 조건으로 해서 생겨난 물질의 흐름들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단순히 그 까루나라고 하는 연민, 예를 들면요, 연민의 마음을 조건으로 생겨나는 어떤 물질의 일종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네. 다른 질문 있으시죠? 자, 없으시면 여기서 회향할까요? 예.